간다, 다 간다, 빨리. 사람들 다 간다. 우리 빨리 가자.
빨리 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야, 진짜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다.
아, 언제, 언제 도착하겠노?
브이로그 찍어라.
어, 바로 올라갈 생각을 안 하노. 뭐 저 멀리 있노?
가자.
가자. 어허, 머리 좋대. 아이, 건널 수 있나? 뭐 정말. 아이, 가자. 걸어가라. 어휴.
어.
물 먹자.
들어.
정상인 느낌. 얼마 안 남았다. 우리까지 올라왔네. 둘 다 돌려봐. 어이구야. 안녕. 아루야. 아라. 아루야. 아우, 추워.
어디 갔어, 하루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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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빨리 가자, 앞으로 가자. 바로 자기도 찍어야 되는 거야. 가자, 가자, 가자.
자, 이제 내려갑니다. 하산합니다. 하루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. 자, 이제 갑니다. 올라갈 때 두 시간 걸렸지? 내려갈 때도 한 시간 반, 못해도 한 세 시간, 네 시간은 걸린 것 같네요. 그래도 추천드립니다.
아니야.
사진은 너무 잘 나왔거든요.
그렇나. 이 새끼 아빠 뛰어.
드디어 하산!